안 찾아줬는데 다행히도 거기서 되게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고 혼자 갔다 보니까 너무 많이 챙겨준 거예요.
Hello. 우린 기도샘이에요.
거기 계신 분들이. 그 중에서 한 커플이 있었는데 그 커플이 나중에 제 로펌 상사가 되기도 했어요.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인연이 됐어요.
이 한국, 한국 땅에 내가 여자로 왔는데 하, 나보고 하라 그러는 거야.
네, 정말 돌고 돌아서 사람 인생 진짜 모르는 거구나. 좋다. 좋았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어.
아이슬란드 제가 꼭 가보고 싶은 나라거든요.
이 아이가 짐이 너무 짐스러워서 무거워서
오로라 보러. 꼭 가보세요. 네, 혼자 가보려고요.
고등학교 때 드디어 도망을 갔는데 아이고 세상 무슨 줄 모르고 세상 속으로 도망간 거야.
혼자라는 건 강조하지 마세요.
학교 졸업도 안 하고 그냥 튀어나갔다가 졸업은
아니, 전유미 선배님도 한번 생각 있으세요?
일단 발리를 먼저
기억은 갱신이 하고 그리고 이제 공부도 어려워, 어려운 거를 우리가
사실 아마 이혼을 하고 되게 오래되신 분들은 그럴 거예요. 이게 전생 같아요.
좀 유치원 공부에서 끝났으면 좋겠어요.
기억이 되게 기억이 아예 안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유치원에서 그 충분하다.
엄마 위장이라고 했지만 사실 저는 이미 거의 뭐 제 개인적으로는 한 십, 십막 십 장인 정도의 느낌으로 지금까지는 그냥 이 지금을 위해서 좀 쌓아놓은 이런 베이스였다고 생각하고 이제부터 새로운 터전에서 새로운 집에서 어, 좀 더 즐겁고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다.
유치원. 요새는 유치원이야. 옛날엔 초등 학문이었는데 유치원, 유치원부터 들어가잖아 우리가. 몇 살에 들어가? 네 살. 한 세네 살 되면 들어가는 거야. 만 세 살, 네 살, 다섯, 사 세 반, 오 세 반, 육 세 반, 칠 세 되면은 초등학교 들어가야 되나? 팔 세 일 학년이 초등학교 일 학년 아니야? 아유, 헷갈리는데. 그래서 나온 지가 언제요?
좋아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시여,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좀 결혼하겠다 그러면
저는
네.
가족분들이 좀 이렇게 뭔가 한 번 더 생각해봐라 뭐 이런 권유나 뭐 만류나 뭐 이런 건 없었어요?
천지신명이시여, 조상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하, 누구라도 누구든지 돕고 살리고 세워서 제발 돕고 살리고 세워서 걸림돌이 되지 말고, 걸림돌이 되려면 빨리 디딤돌이 돼줘야지.
어, 엄마가 좀 반대했을 것 같은데 엄마도 일찍 결혼했잖아요. 근데 엄마는 그 당시에는 뭔가 엄마랑 비슷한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저한테 뭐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아라 막 이러는데
상생이요, 상생 회원.
모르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마음 바꿀
같이 다 같이 함께 먹고 사는 세상 아닙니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괜찮다 이거야. 그렇지만은 우리가 신경 쓰이는 거는 뭐예요?
아, 정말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 죽어가는 자, 저 죽어가는 자
전농 선배 처음 뵙는 건데 진짜.
두 번째예요.
다 구원하고
혼자만 보신 거예요?
아니, 인사도 했어요.
예수의 진리로도 세우시니.
아,
음, 진리만이, 진리만이. 그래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아, 그렇구나.
진리는 영원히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오케이.
진리를 쫓아갑니까? 아, 거짓부라해 막 말도 막 지 마음대로 찌끄리고 아이고 지저분하게.
동수 씨예요? 길거리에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카티 이게 뭐냐면 마귀가 삼켜버린 거야.
안녕하세요.
마귀 밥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집에서 입만 열면은 그래서 하나님 뭐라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안녕. 지나가는 개아들이
그 더러운 건 하나도 똥도 안 더러워 심지어. 그렇지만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거.
어, 조심하세요.
더럽다 이거지.
아, 이사예요? 새로운 집으로?
말을 그렇게 더러운 줄도 모르고 그러는 게 더러운 건지 깨끗한 건지 이게 선한 건지 악한 건지 똥인지 오줌인지 뭐 똥오줌을 세 살 때 못 가리면 한 살 때도 몇 살부터 가려?
이사하나 아, 본인 이사가 아니에요? 도대체 이사를 왜 하신 거예요?
세, 세네 살이면 똥오줌을 가리는 거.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 끝난 거야. 완성이야.
그런 캐릭터가
됐다 이제. 어. 아무데나 오다 내놔도 지 앞가름하고 지 밥거리하고 <laughs> 그 먹고 사는 거 아니야.
왜 내, 나 약간 팔불출인가 봐. 나는 이사 오면서도 왜 이렇게 예쁘게 웃지?
맘마 찾아 지가 주워 먹고 사는데, 아휴, 지금 오십 대인데 우리가 오십 대도 마찬가지 아니야.
뭔가요? 집이요.
오십 대도 십 대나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육십 대나 칠십 대나 먹거리, 먹거리가 없어.
여기?
먹거리가 없어 우리가. 근데
폐가 아니에요, 저기?
족함을 알고 일체비계를 알고 그렇지만은
제가 한국에 와서는 지난 삼 년간 계속 월세를 살았었어요.
자기 만족이지만은 이거는 너무 너무나도 이거는 기본이 안 돼.
그래서 열심히 이제 돈을 모으고 구입을 하게 된 저의 삶의 터전입니다.
기초가 안 돼. 기본이 안 되니까 살 수가 없는 거죠.
조금이라도 시세보다 좀 싸게 샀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제 법원 가서 경매 모의로도 참여해보고 실제로도 참여해보고 하다가 이제 이 집을 낙찰을 받게 됐어요.
그럭저럭 산다고 쳐도 재미가 없는 거야. 재미가. 열 딱 지나죠. 우라통 터지죠. 천불 나죠. 아유, 어저께 머리를 확 밀어버렸네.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에서 뭐 열이 나는데 진짜 응, 죽을 것 같아요.
요즘 집이 조금 걱정되는데? 왜 눈물이 살짝 맺혀 있어요.
어떻게 내가 남달 누나 의식하게 생겼어.
제가 저도 이제 경매는 사실 그 안에를 잘 못 들여다봐요.
죽을 값에 죽으면 좋겠지만 잘 안 죽어요.
그러니까 그래 뭐 터가 좀 넓으니까 이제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이제 까니까 싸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지. 그래. 자꾸 살리는, 살리시는 어떤 그런 분들이 있어서
싸게 샀어요. 싼 이유가 있지 않을까 드는데. 아, 그래요.
우리가 사는 거야.
아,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자꾸 냅두면 좋겠어. 그렇지만
지금 내일부터 비 온다 그래서 잠깐 멈춰놓은 거예요.
나도 진짜 뭐 솔직히 마음에 드는 게 없잖아요.
아, 다는 안 허물고 이제 보강하고 이제 리모델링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고 다 아름답지도 이쁘지도 곱지도.
리모델링.